반갑습니다. 난청솔 강용관 인사 올립니다. 오늘 상품은 무명품과 명명품 종자목 포함해서 상품 한 번씩 소개드리겠습니다. 단엽복륜 명명품 신라 설명드리겠습니다. 신라 특유의 엽성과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. 신촉 입장수 내입장으로 튼실하게 예쁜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와 있습니다. 신촉, 다음촉, 후촉 잎도 엽성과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. 입장수, 내입장 튼실합니다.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촉 벌브 구경 튼실하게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신촉 자마눈 현재 정화 자마눈 한 개, 두 개 형성되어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. 한 개, 두 개 달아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신화 받기에는 양호한 상태로 여겨집니다.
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신라 특유의 엽성과 예쁜 무늬가 관상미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듯합니다. 신촉 벌궁형 튼실하게 잘 연그러 있는 듯합니다. 정화 자마는 두 개 형성되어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합니다. 다음 신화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봅니다. 중투호 명명품 진주수 설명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전진촉 한촉입니다. 진주수 특유의 엽성과 예쁜 무늬로 잘 들어있습니다. 전진촉 한촉으로 입장수 다섯 입장입니다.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뿌리 네 가닥으로 티알률 또한 좋아 보입니다. 생장점 전체적으로 살아있습니다. 생장점 살아있습니다. 진주수 특유의 엽성과 예쁜 황색감으로 잘 들어있습니다. 뿌리 상태, 티알률 전체적으로 건강해서 다음 신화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보고자 합니다.
신품종입니다. 입변 황색 서반 설명드리겠습니다. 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황색 서반 무늬 또한 신초, 구초, 보초, 먼 뒷대초까지 전체적으로 황색 서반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잘 들어 있습니다. 신촉과 맨 뒷대초 전체적으로 무늬 대비가 일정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. 엽성이 좋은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. 황색 무늬 또한 좋아 보입니다. 올 신초 많은 잎 발전과 황색 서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. 신촉, 다음 촉, 구촉 무늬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. 맨 뒷대 촉 무늬 또한 잘 들어 있습니다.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촉 벌브 구경 잘 연걸어 있습니다. 전체적인 뿌리 상태는 건강해 보입니다.
전체적인 생장점 잘 살아 있습니다. 맨 뒷대 산채 출발 벌브 그대로 현재 잔여가 남아 있습니다. 콩 벌브, 쪼마니 콩 벌브 출발해서 지금 신촉이 많은 잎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배양을 잘 하신다면은 지금 현재 모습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잎 발전과 형광 색깔 나는 황색 서바 무늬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. 산채 출발 그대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쪼마니 벌브에서 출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연결되어서 월 신촉은 많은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엽성과 황색 무늬, 신촉과 구촉, 맨 뒷대촉 무늬가 일정한 비율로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엽성도 신촉과 구촉, 맨 뒷대촉까지 전체적으로 일정한 비율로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관상미 또한 돋보이게 하는 잎변의 황색 서반, 다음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. 엽성과 황색 무늬가 좋아서 꽃 기대도 할 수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. 세력 또한 좋아서 다음 신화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. 중투호 명명품 아가씨 설명드리겠습니다.
건강한 촉 새 촉입니다. 신촉 튼실하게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. 가을 신화촉도 예쁜 아가씨 신화촉이 잘 들어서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. 신화촉 튼실하게 현재 올라오고 있는 듯합니다. 신촉 잎장수 다섯 잎장으로 튼실합니다. 아가씨 특유의 엽성 또한 잘 갖추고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. 신촉 다음 촉도 예쁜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. 맨 뒷대 잎장수 세 잎장에서 잎장수 네 잎장으로 발전하여서 올라와 있습니다. 올 신촉 잎장수 다섯 잎장으로 튼실하게 많은 발전을 하여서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. 아가씨 특유의 엽성 또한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세력이 좋아서 올 가을 신화초 튼실하게 현재 예쁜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아가씨 특유의 엽성과 황색감 또한 돋보여서 가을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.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촉 튼실하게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벌써 신화촉도 튼실하게 달아서 지금 현재 뿌리도 지금 현재 내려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지금 뿌리가 신화 달아있는 뿌리입니다. 한 이, 삼 센티미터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. 월신화 튼실하게 달아있습니다. 전체적인 뿌리는 튼실해 보입니다. 전체적인 생장점 건강하게 살아있습니다. 맨 뒷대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맨 뒷대 뿌리도 튼실합니다. 신초 벌부기형 튼실하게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반대편 쪽 정한운도 튼실하게 현재 형성되어 있습니다. 세력이 좋아서 내년에는 튼실한 신화 한 두 쪽 종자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.